오늘 놀토 즐기고 가조이 레드벨벳 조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아, 외로운 날들이야 이제는 안녕 안녕. 오늘도 즐거운 시간 우리 조이 씨 두 번째 방문이죠, 그렇죠?
네, 두 번째 왔어요.
좀 이제는 좀 편하죠?
이제 편해질 예정입니다.
옆에 힘들 때마다 나래 씨 한번 보시고 예예. 편하죠? 편할 거예요.
웃음 버튼.
자, 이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리한 촉과 눈빛 파워업 레드벨벳 예리!
안녕하세요.
예림이.
예리. 안녕하세요. 어디죠? 안녕하세요.
어디죠?
레드벨벳 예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림이.
예리 씨는 처음이죠?
네.
어때요? 분위기 딱 나오시니까.
좀 충격적이에요. 약간 지금
왜 좀 별로예요? 왜요?
분장해, 분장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까
즐기는 거예요, 즐기는 거.
신기합니다.
1년 8개월 만에 레드벨벳 드디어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 야! 저희는 오프닝에 홍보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홍보를 하셔야 돼요. 빨리 얘기해서 당장. 예.
네, 정말 오랜만에 들고 나오는 저희 새 앨범은 타이틀곡이 퀸덤이라는 제목의 곡이고요.
퀸덤.
이제 퀸덤의 곡은 이제 스스로의 인생에서 모두가 퀸이자 킹이 될 수 있고 이 모두가 함께 했을 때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가사를 담고 있습니다.
퀸덤. 어머, 좋은 의미다.
잘했어!
아, 밝은 노래야.
조이 열심히 한다. 잘했어.
모두가 퀸과 킹이 될 수 있다.
네, 모두가 퀸이자 킹이죠.
그런 의미. 아, 그래요.
이야, 목소리만 들어도 아주 좋아.
예. 예리 씨는 놀토 사전조사를 했다고 해요. 결과를 오늘 발표한다고 하는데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리 씨?
녹화가 되게 일찍 끝난다고 하고 일단.
아, 녹화가 일찍 끝나고.
네.
그 연예인들한테 소문 쫙 퍼졌어.
네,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준다고 하고
놀토 일찍 끝난다고.
맞는 말이지.
뭐 그 정도였어요.
근데 녹화가 빨리 끝나는 촬영에 가면 항상 신동엽 선배님이 계신 것 같아요.
자, 잠깐만.
정확하게 안 해. 정확하게 알아.
동물농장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동물농장.
네, 같이 하고 있거든요.
동물농장 함께하고 있거든요. 아우, 동물들이 어찌나 알아서 잘하는지.
네.
불량 귀신이지 뭐 동물들은.
최고지 최고.
VCR 보고 끝났네.
알아서 잘하지.
오늘도 뭐 다이나믹하게 아마 끝날 거고, 예리 씨가 이제 역시 이름에 맞게 예리한 구석이 참 많은 게요.
네.
평소에 여러분 노래 들을 때 더블 체크를 하면서 가사와 함께 듣는다고 해요.
아, 그게 제가 좀 듣는 귀가 좀 안 좋아가지고 잘 못
오, 비슷하다.
아 그래요?
알아들어요. 평소에.
나랑 비슷하다.
그래서
비슷해, 형이랑.
예리 씨도 약간 저 자리 위치가 저쪽인 걸 봐서 약간
그러니까 저 왜 여기다 배치해 주셨죠?
아니, 잠깐 대해보니까 완전 이쪽이에요.
여기다라니요. 거기도 다 같은 자리예요.
완전 이쪽이세요. 톤이랑 말투가 완전 이쪽이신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아니, 그리고 의상도 되게 네 명이 잘 어울려요.
느낌이 좀 있어, 느낌이.
약간 여왕을 모시는 바보 삼형제 느낌으로.
아, 여기가 약간 좀 그런 존인가 봐요.
아, 잠깐만, 말이 좀 그런 존은 좀.
아, 조금 미숙한 존?
아니.
미숙한 존.
미숙하다. 아니, 미숫가루 아니고.
이제 저 음악 들으면 바로 나와요.
마음껏 에이스가 돼봐요.
예, 바로 나오니까.
네.
가사 공감 능력 하면 또 이분이죠. 바스계 오은영 박사님, 우리 조이 씨 함께 하는데.
오은영 박사님.
그래?
그 정도야?
아니, 지난번에 우리 느꼈잖아요. 방콕시티 나올 때 그 가사 들으면서 막 화가 나고.
맞아.
그때 가사가 아마 여친이 있는 남자가 여자를 유혹하는 내용이었는데 그때 막 울분을 토하면서 막 얘기를 하고 그때 과몰입한 거 기억나시죠?
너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맞아.
여자친구가 있는 남자가 왜 또 여자를 꼬시는지.
이렇게 과몰입하다 보면 뒷가사가 나와요. 하다 보면, 예.
양다리도 아니고 문어발을.
너무했어.
오! 나네.
아우, 상큼해라.
오, 너무 맛있겠다.
네, 갑자기.
너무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몇 년도 가수가 좀 나오면 좀 좋아요?
저는 소녀시대, 샤이니, 약간 그런 2011년인가 그때 2007년인가?
네.
뭐 2007, 8년부터
2007, 8년, 7, 8, 9, 10, 11.
그쪽이.
그 정도 나오면 제가 좀 자신 있습니다.
아, 그쪽 세대 음악들. 소녀시대 멤버와 샤이니 멤버가 있는데도 그 두 팀의 음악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독특합니다.
둘이 나오면 너무 잘 맞추지.
독특해.
아, 그럼 나올
아, 그러네요.
난 못 맞출지도 몰라.
나올 수가 없겠네요.
독특해요.
이쪽 자리가 맞네, 이쪽 자리.
이쪽 자리가 맞아.
이쪽 자리야.
그래?
이쪽 자리야?
예능을 넌 이 라인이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예능을 정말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네, 너무 반가워요.
약간 좀 감이 안 잡. 약간 좀 감이 안 잡혀요, 지금.
아니. 완전 이쪽이야.
아니야.
뻥튀기 봐봐. 뻥튀기.
뻥튀기라서 감이 안 잡혀요.
뻥튀기도 뻥튀기도 갖고 왔어.
뻥튀기 말았어요.
물건 하나
왜 여긴가? <laughs> 끝났어?
적으세요.
끝난 거예요?
네네, 끝났습니다. 저 죄송한데 좀 길게 나갔어요. 예, 예.
오늘 긴 거예요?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아니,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영향이 태연 씨한테까지 갑니다.
내가 창피하냐고.
조금.
자, 내가 창피해. 이 지금 가사대로라면은 오늘 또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지금 가사 자체가 지금 뭐 노미야도 나오고.
근데 이미 여자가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너무 파렴치하잖아요.
파렴치한.
이건 파렴치다.
지금 얼굴이 빨개졌어요.
지금 진짜로.
남자가 너무 못됐네.
아니, 지금.
아, 참어, 참어.
물 한잔 해요.
어이가 없네.
자, 몰입이 됐고.
아, 킹 받네.
멤버들은 다 오픈을 했습니다. 오픈했고.
조이 씨 지금 벌써 킹 받았어요.
킹 받았어요.
네, 킹 받네요.
갑니다. 오픈!
같은 놈이야. 어떤 놈이긴 한 것 같아요.
모두도 나도 모두 있어.
아직은 안 나왔어.
나도 모두 있어.
나쁜 남자 얘기.
킹 받는 놈.
킹 받는 놈.
킹 받는 놈.
킹 받는 놈이야.
확실하다.
자, 오늘 같은 놈이야. 어떤 놈일지가 오늘 아주 그냥 키포인트입니다.
어떤 놈인지.
아, 근데 이거 예리님한테.
나인가?
근데 죄송하네.
왜요?
아, 그 예리님이 레이더를 좀 돌리셨어요. 양옆으로.
대놓고.
대놓고.
아니요.
아니, 눈을 이렇게 뜨고 보고.
아니, 저런 것도 없어.
이렇게 뜨고 봤어요, 저를.
예리 씨.
나이 들어가 나에 이끌려. 통화 뭐였는데 나에 이끌려. 나이 들어. 비슷하죠. 그리고 중간에
예.
뭐죠?
볼게요.
예리의 받쓰 오픈!
이끌려, 이끌려, 입장하며, 같은 놈이야.
뭐야,
이끌려.
왼손으로 썼냐? 왼손으로 썼어?
악필이에요.
여러 군데에서 모아서. 동현 씨 빼고 멤버 중에 또 예리 씨가 안 적네요. 또 예리 씨가 안 적네요. 예.
예리 씨는 왜 안 적는 거예요?
안 적었어?
넉살이 형이 적으니까.
뭐를? 아니야.
아직 곡 설명하잖아. 적으라고.
아니야.
줄을 왜 쳐? 왜 따라해? 이것도 컨닝하면 어떡해?
아니야.
놀토 제일 많이 하는 말 같아. 아니야.
아, 지금 땀나요, 지금.
땀나요. 남자에게 일침하는 내용이고요.
양쪽에서는 분수가 막 터지네.
어떤 게 더?
전골이냐 떡볶이냐?
아, 전 전골은 좋아요.
전골 쪽. 전골 쪽.
좋아하는구나.
국물을 좋아해요.
자, 아니다. 떡볶이 있습니까?
예리 씨
저요.
여기 있잖아요.
네.
떡볶이 파입니다.
아, 전골보다는 떡볶이다.
떡볶이랑 콩국수랑.
네. 콩국수는 안 나와요. 그거 사드세요. 콩국수는 안 나와요. 그거 사드세요.
쟤 안 나온다니까.
사와. 사다 줘.
죄송해요. 안 나와요.
그냥 좋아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 그냥.
아, 그래요?
예능에서 굉장히 탐나는 캐릭터예요.
아니에요.
어린 김동현.
계속 본인의 유행어 아니에요, 아니에요를 계속 얘기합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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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리님 뭐가 좋아요? 힌트 뭐 하고 싶어요?
힌트가.
전띠요, 전띠. 전띠요, 전띠.
이유를 말해봐.
조금 힘들어요, 벌써.
이유를 말해봐.
조금 힘들어요?
텐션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니.
이유.
70% 들어도 잘 안 들릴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자신감이 지금 좀 하락했어.
하락했어요. 아, 올려야지. 자, 전띠 갑니까?
아주 막 얌체 같은 그런
얌생이 느낌. 아, 얌생이 느낌.
얌생이.
그런 이미지의 동물.
여우?
아니면 정말
여우 괜찮다.
여우.
여우.
뭐뭐 여우.
약삭 빠르던가 멍청하던가 둘 중 하나야. 동물이.
자, 기억나는 동물 없습니까? 우리 조이 씨 뭐 기억나는 동물 여기 두 글자.
동물농장 보면서 좀.
예. 여기 들어가면 괜찮겠다.
이 동물 참 못됐더라.
여기 들어가면 괜찮겠다.
이 동물 참 못됐더라.
못된 동물이 어딨어요? 못된 동물이 어딨어요?
아, 역시. 모범 답안이다. 내가 배우네 정말. 아, 역시.
역시 동물농장.
야, 역시 MC다. MC야.
신동엽 씨가 이런 얘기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야, 못된 동물은 없다. 나쁜 사람만 있을 뿐이다.
어머.
문어?
문어다! 문어! 문어! 문어 같은 놈이야! 문어 같은 놈이야!
문어야?
문어. 이 남자 문어발을
그동안의 일
문어발을 양다리도 아니고 문어발을.
확실히 문어.
조이 분노, 조이 분노.
자, 물 한잔 하시고, 물 한잔 하시고.
그동안의 일들 모두 잊자 하며 술 한 잔에 모두 잊자는 너는 붕어 같은 놈이야.
아, 부르시네.
컴퓨터 기계다 기계.
예리가 되게 좋아한다 그랬어요. 그 초반 때 노래들을.
맞아요.
초반.
이제 좀 자신감이 생깁니다.
아, 이제 올라와요. 이제 올라와요.
이것도 동현이랑 비슷해.
보자, 보자.
묘하게 닮았네.
이제 생겼어.
확실히 그쪽입니다. 예. 자, 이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편하게 일어나 주시고.
오케이.
자, 조이 빨랐어요.
마돈나.
맞는 것 같아.
맞나 봐.
끝이에요?
마돈나도
가수. 가수.
3, 3.
시크릿. 시크릿 마돈나.
실패! 신!
시크릿 마돈나.
실패! 신!
마돈나 시크릿.
정답!
이러면 안 되지.
정답!
이러면 안 되지.
공명 가수.
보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어.
조이.
잘 나가서 그래. 현아.
축하드립니다. 조이 씨 축하드립니다. 예, 조이 씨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조이 퍼포먼스 let's go. Hey, hey, 오, 어머.
잘한다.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어디 어디 어디.
Yeah, yeah, yeah.
어디 어디 어디.
Yeah, yeah, yeah. Go, go, go. Yeah. Oh, yeah.
어디에서 안 벗겨지나 봐.
성공.
머리 묶였어.
괜찮아요?
아니 저게 약간 사고가 있었던 것 같아.
괜찮아요.
네네, 괜찮아요? 아, 여러분 퍼포먼스 원해요?
예!
비트 주세요. 다시 한번 drop the beat. Yeah. Come on.
머리 진짜 많다.
Yeah.
머리숱 진짜 많다. 잘한다, 잘한다.
Hey, hey, hey. Hey.
당첨됐어, 당첨됐어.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밖에 없는데 할 줄 아는 게?
자, 아저씨 들어가세요. 아저씨 끌어내요. 예, 끌어내요. 끌어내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저씨, 지금
집에 어울립니까?
아, 이 아저씨 왜 집에 안 갔어요?
자, 조이 씨 성공해요.
문화 충격인데 문화 충격.
오빠 것 같네.
자, 이러면은 동물농장 MC 군단이
그러네. 그러네.
동물농장.
열려라 동물농장.
좋습니다.
놀토에서.
예리! 강국 멋쟁이 정형돈. 정형돈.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et's go.
15가족이라고요? 진짜?
아, 이거 딱 내 노래인데 마이크 마이크. 이거 내 노래인데 이거. 아, 이거 난 내 건데. 아, 이거 내 노래인데 이거.
Let's go!
이거.
Let's go! Yeah! Hey, come on, come on! Come on! 뭐라고? I got my 성공입니다. 리을 시옷 이응 리을 리을.
어?
시옷 이응 리을 리을.
어?
아, 진짜 기범 오빠.
이거 무조건 맞춰야 돼. 이거 무조건 키!
키!
키! 키!
키 나가.
Russian Roulette Red Velvet.
퍼포먼스 준비되면 야, 잠깐만, 이거 뭐예요? 엠카요? 엠카 느낌으로 갑니까? 자, SM의 선후배가 만났다. 자, SM의 선후배가 만났습니다. 음악 주세요. 정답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하나, 둘, 셋.
아, 너무 편하지 이거. 아니, 키는 어떻게 다 알아? 편하지 이거. 아니, 키는 어떻게 다 알아?
이걸 어떻게 알아?
야, 진짜 잘해. 야, 키 어떻게 다 알아? 아, 이 춤 여기서 한 거구나.
야, 그래. 야, 된다. 답이 없다, 야.
성공입니다. 성공입니다.
아, 오!
놀토 연예인 중에 가장 크게 놀랐어요.
공포 특집인 줄 알았어.
원샷을 무서워해.
납량 특집인 줄.
조이 씨는 어때요? 가수 시작할 때 누구처럼 되고 싶었어요?
저는 소녀시대 선배님이요.
진짜 크게 성공하고 싶었구나.
예리 씨는요?
샤이니 선배님.
샤이니 예. 예, 예.
아, 아직도 막 기강 잡고 그러나 그 회사는? 아니 이거
정해진 답이 있는 거야. 아직까지 살 떨려, 살 떨려.
예리 받스판 오픈! 많이 썼어요. 근데 마지막 줄은 아닙니다, 여러분. 헷갈려하지 마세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때마침 빰빰 일부러 문자만 대충 해 일부러.
레드벨벳은 왜 지웠어?
에? 안 지웠어요. 안 지웠어요.
안 지웠어요. 안 지웠어요.
조이 갑니다.
아, 내가 봤을 때 조이 일찍 봤어야 되는데.
아, 놓쳤어요, 타이밍?
완전 놓쳤어요.
오픈.
뭐야?
아, 동현 씨와 라이벌입니다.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